안녕하세요. 육십칠 년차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육십 대 이상 분들이 무심코 드시고 계신 과일들 중에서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과일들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오거나 기존 질환이 악화되는 경우를 수없이 봤습니다. 특히 당뇨병, 고혈압, 신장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의 건강이 심각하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국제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한 검증된 정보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꼭 알아야만 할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필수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이 필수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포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포도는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육십 대 이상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포도 한 컵에는 약 열여섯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각설탕 네 개와 같은 양이에요. 특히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포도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만난 육십팔 세 환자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당뇨병을 앓고 계셨는데 포도가 몸에 좋다고 생각해서 매일 한 송이씩 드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의식을 잃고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혈당 수치가 사백 이상으로 올라가 있었어요. 정상 혈당이 백에서 백사십인데 세 배 이상 높았던 거죠. 미국 당뇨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포도와 같은 고당분 과일을 섭취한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 급상승 위험이 일반인보다 삼십오 퍼센트 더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포도에 들어있는 과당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어요. 더욱 심각한 문제는 포도의 혈당 지수가 오십구로 중간 정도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포도는 혈당을 빠르게 올릴 뿐만 아니라 혈당 변동폭이 매우 큽니다. 이런 급격한 혈당 변화는 혈관벽에 손상을 주어 동맥경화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또한 포도에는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칠십 세 환자분은 심방세동으로 와파린을 복용하시면서 포도를 많이 드셨는데 코피가 자주 나고 멍이 쉽게 들었어요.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매우 높은 과일이에요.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성인에게는 문제가 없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해요. 칠십이 세 여성 환자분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계셨는데 변비 때문에 바나나를 매일 두 개씩 드셨어요. 그런데 일주일 후 갑자기 심장 부정맥이 생겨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올라가 있었어요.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요. 그래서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 고칼륨 혈증이라는 상태가 되는데 이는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국제심장학회에서는 신장 질환자들이 하루 칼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라고 권고하고 있는데 바나나 다섯 개만 먹어도 이 기준을 초과해버려요. 특히 신장 질환이 삼 단계 이상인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신장 기능이 정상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상태예요. 이런 분들이 바나나를 드시면 칼륨 수치가 급속도로 올라갑니다. 어, 실제로 유럽 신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신장질환 삼 단계 이상 환자가 고칼륨 식품을 섭취할 경우 응급실 방문 위험이 사십이 퍼센트 증가한다고 나타났어요. 또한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육십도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당뇨병 환자분들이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할 수 있어요. 특히 익은 바나나일수록 당분 함량이 더 높아집니다. 바나나가 노랗게 익으면서 검은 점이 생기면 당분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해요. 제가 진료하면서 많이 보는 경우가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이 바나나를 같이 드시는 거예요. 특히 에이씨 억제제나 에이알비 계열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약물들은 칼륨 수치를 높이는 작용이 있거든요. 거기에 바나나까지 드시면 칼륨 과다로 인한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약물 복용자가 고칼륨 식품을 과다 섭취할 경우 부정맥 발생 위험이 일반인보다 이십삼 퍼센트 높다고 나타났습니다. 더욱 주의하셔야 할 분들은 당뇨병성 신장병증을 앓고 계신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당뇨병과 신장질환을 동시에 앓고 있어서 바나나가 이중으로 위험합니다. 혈당도 올리고 칼륨 수치도 올려서 정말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어요. 바나나의 또 다른 문제는 티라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이 성분은 혈압을 올릴 수 있어서 고혈압 환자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엠에이오 억제제라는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바나나를 드시면 혈압이 급상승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도 대신에는 블루베리나 딸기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베리류는 당분이 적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바나나 대신에는 사과나 배를 드시길 권합니다. 이런 과일들은 칼륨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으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소화에도 부담을 주지 않으며 안전하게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체 과일을 선택하시면 건강을 지키실 수 있어요. 꼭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자몽입니다. 자몽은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건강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는 육십 대 이상 분들에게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자몽에는 푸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간에서 약물을 분해하는 효소를 차단해버려요. 그러면 약물이 몸에서 제대로 분해되지 않아서 혈중 농도가 위험할 정도로 높아집니다. 이는 약물 중독과 같은 상태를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만난 육십육 세 남성 환자분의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고지혈증으로 스타틴 계열의 약물을 복용하고 계셨는데 건강을 위해 매일 자몽 주스를 한 잔씩 드셨어요. 그런데 삼 주 후 갑자기 근육통이 심해지고 소변이 갈색으로 변했습니다. 병원에 오셔서 검사해보니 횡문근융해증이라는 심각한 상태였어요. 그 스타틴과 자몽을 함께 섭취하면 스타틴의 혈중 농도가 최대 열다섯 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근육 손상을 일으키고 심한 경우 신장 손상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자몽이 상호작용을 일으키는 약물은 정말 많습니다. 혈압약 중에서는 칼슘 채널 차단제, 항부정맥제, 면역억제제, 항우울제, 항불안제 등이 있어요. 특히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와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칠십 세 여성 환자분은 심방세동으로 와파린을 복용하시면서 자몽을 드셨는데 뇌출혈로 응급실에 실려오셨어요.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되셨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캐나다 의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자몽과 상호작용하는 약물이 현재 팔십오 가지 이상이라고 보고되었어요. 이 중 사십삼 가지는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약물들입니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자몽의 효과가 오래 지속된다는 점이에요. 자몽을 먹고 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나도 약물분해 효소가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칠십이 시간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이는 정말 주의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체리입니다. 체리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육십 대 이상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체리에는 살리실산이 매우 높은 농도로 들어있습니다. 이는 아스피린과 비슷한 성분이에요. 따라서 이미 아스피린이나 다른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체리를 많이 드시면 출혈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구 세 남성 환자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심근경색 병력이 있어서 아스피린을 매일 복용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관절염 때문에 체리 농축액을 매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위장관 출혈로 응급실에 실려오셨어요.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또한 체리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신장에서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나 과거에 신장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해요. 유럽 비뇨기과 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고농도 옥살산 식품을 지속적으로 섭취한 경우 신장결석 발생 위험이 일반인보다 삼십팔 퍼센트 높다고 나타났습니다. 제가 진료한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은 염증 완화를 위해 체리 보충제를 매일 복용하셨는데 육 개월 후 신장 결석이 생겨서 극심한 통증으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결석 제거 수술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체리의 또 다른 문제는 당분 함량이 높다는 점입니다. 체리 한 컵에는 약 십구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어요. 이는 포도보다도 높은 수치예요. 당뇨병 환자분들이 체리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말린 체리나 체리 주스는 더욱 위험해요. 가공 과정에서 당분이 농축되어 신선한 체리보다 당분 함량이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높아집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체리 주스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당뇨병 환자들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보고되었어요. 이는 혈당 조절이 악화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체리에는 티라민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혈압을 올릴 수 있어요. 고혈압 환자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억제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체리를 드시면 혈압이 급상승할 위험이 있어요. 이러한 약물 상호작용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몽 대신에는 오렌지나 귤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감귤류는 약물 상호작용이 거의 없으면서도 비타민씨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어요. 체리 대신에는 포도나 베리류를 소량 드시길 권합니다. 이런 과일들은 항산화 효과는 유지하면서도 부작용 위험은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과일이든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드시 적당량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꼭 명심하시길 바라요. 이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해요. 꼭요. 정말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을 건강에 좋은 과일이라고 생각하시는데 특히 육십 대 이상 분들에게는 여러 가지 위험이 따를 수 있어요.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매우 높은 농도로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 성분은 위에서 위석이라는 단단한 덩어리를 만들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감을 드시거나 많은 양을 드시면 위험합니다. 제가 실제로 만난 칠십일 세 남성 환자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가을철에 감이 맛있다고 하여 매일 세 개씩 한 달 동안 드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심한 복통과 구토가 시작되었습니다. 응급실에 오셔서 씨티 촬영을 해보니 위에 큰 위석이 생겨 있었어요. 크기가 달걀만 했습니다. 위석은 자연적으로 없어지지 않아요. 수술로 제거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 환자분도 내시경 수술을 받으셔야 했어요. 만약 위석이 더 커졌다면 장폐색을 일으킬 수도 있었습니다. 일본 소화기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감 섭취로 인한 위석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육십 대 이상에서 삼 배 더 높다고 나타났어요. 이는 나이가 들수록 위 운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감은 당분 함량이 매우 높은 과일이에요. 감 한 개에는 약 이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포도나 체리보다도 높은 수치예요. 당뇨병 환자분들이 감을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곶감은 더욱 위험해요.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이 농축되어 신선한 감보다 당분 함량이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높아집니다. 곶감 한 개는 각설탕 여덟 개와 같은 당분을 함유하고 있어요.
제가 진료한 육십칠 세 당뇨병 환자분은 곶감 두 개를 드신 후 혈당이 삼백오십까지 올라가서 응급실에 오셨어요. 정상 혈당이 백사십 이하인데 두 배 이상 높았던 거죠. 감의 또 다른 문제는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탄닌 성분이 장 운동을 억제하고 수분을 흡수해서 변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특히 이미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칠십삼 세 여성 환자분은 변비 때문에 일주일 동안 대변을 보지 못해서 응급실에 오셨어요. 알고 보니 감을 매일 두 개씩 드셨더라고요. 여섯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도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육십 대 이상 분들에게는 여러 위험이 있어요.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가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출혈 위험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오 세의 남성 환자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심방세동으로 와파린을 복용하고 계셨는데 소화 개선을 위해 파인애플을 매일 한 컵씩 드셨어요. 그런데 이 주 후 코피가 자주 나고 멍이 쉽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출혈 시간이 정상보다 두 배 이상 길어져 있었어요. 호주 혈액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 성분이 혈소판 기능을 억제하여 출혈 시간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연장시킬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파인애플은 매우 산성이 강한 과일이에요. 피에이치가 삼 점 삼에서 오 점 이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이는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에게 위점막을 더욱 자극할 수 있어요. 제가 진료한 육십구 세 여성 환자분은 위염이 있으셨는데 파인애플을 드신 후 심한 위통과 속쓰림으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내시경 검사 결과 위염이 급성으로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파인애플의 또 다른 문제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알레르기 반응에 민감해질 수 있어요. 파인애플 알레르기는 입술과 혀가 붓고 목이 조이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세 남성 환자분이 파인애플을 드신 후 혀와 목이 부어서 숨쉬기 어려워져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어요. 다행히 빠른 치료로 회복되셨지만 자칫하면 생명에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파인애플에는 옥살산도 들어있어서 신장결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특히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나 과거에 신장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미국 비뇨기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고농도 옥살산 과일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경우 신장결석 재발 위험이 이십칠 퍼센트 증가한다고 나타났어요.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 대신에는 사과나 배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과일들은 당분이 적고 탄닌 함량도 낮아서 안전해요. 파인애플 대신에는 키위나 멜론을 드시길 권합니다. 이런 과일들은 비타민씨는 충분히 공급하면서도 산성도가 낮아서 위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과일이든 적당량만 드시는 것입니다. 절대 과량 섭취는 금물이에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꼭 지켜주세요. 꼭요. 지금까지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여섯 가지 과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포도, 바나나, 자몽, 체리, 감, 파인애플이었는데요. 이제 이 내용들을 종합해서 정리해드리고 안전한 대안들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과일들이 절대적으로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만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포도, 바나나, 체리, 감처럼 당분이 높은 과일들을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과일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드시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면 더욱 위험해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많은 당뇨병 환자분들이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과일에도 당분이 들어있어서 혈당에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는 당뇨병 환자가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과일의 양을 제한하고 있어요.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 체리, 파인애플처럼 칼륨이나 옥살산이 높은 과일들을 피하셔야 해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런 성분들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몸에 쌓일 수 있거든요. 특히 신장질환 삼 단계 이상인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포도, 체리, 자몽, 파인애플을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과일들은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 이런 과일들 때문에 출혈이 생긴 분들이 많았거든요. 고혈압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할 과일들이 있어요. 특히 에이씨 억제제나 에이알비 계열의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바나나 같은 고칼륨 과일을 피하셔야 합니다. 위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감이나 파인애플처럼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과일들을 조심하셔야 해요. 감의 탄닌 성분은 위석을 만들 수 있고 파인애플의 강한 산성은 위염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과일들이 안전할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당분이 비교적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또한 칼륨 함량도 적당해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적당량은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껍질째 드시면 농약 잔류물이 걱정되니까 깨끗이 씻어서 드시거나 껍질을 벗겨서 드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많고 당분이 낮아서 안전한 과일이에요. 또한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변비 해소에도 좋습니다. 특히 배에 들어있는 소르비톨이라는 성분이 장운동을 촉진해서 변비에 도움이 돼요. 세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는 비타민씨가 풍부하면서도 당분이 적어요. 또한 산성도가 높지 않아서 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키위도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네 번째는 딸기입니다. 딸기는 당분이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또한 칼륨 함량도 낮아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적당량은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딸기도 농약 사용이 많은 과일이니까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다섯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또한 당분도 적고 혈당 지수도 낮아서 당뇨병 환자분들도 적당량은 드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멜론입니다. 멜론은 수분이 많고 칼륨 함량이 적당해서 안전한 과일이에요. 다만 당분이 있으니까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소량만 드시길 권합니다. 이런 과일들을 드실 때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적당량만 드세요. 아무리 몸에 좋은 과일이라도 과도하게 드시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루에 과일 섭취량은 이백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사과 한 개 정도의 양이에요. 둘째, 공복에는 피하세요. 과일의 산성 성분이나 당분이 빈속에 들어가면 위에 자극을 주거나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 식후에 드시거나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신선한 것을 드세요. 가공된 과일이나 말린 과일은 당분이 농축되어 있어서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과일 주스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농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제거되고 당분만 농축되거든요. 넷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하세요. 새로운 과일을 드시기 전에 복용하시는 약물과 상호작용이 없는지 의사나 약사에게 문의해보세요. 다섯째, 알레르기 반응을 주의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어요. 처음 드시는 과일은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확인해 보세요. 여섯째, 계절을 고려하세요. 제철 과일이 가장 안전하고 영양가도 높아요. 또한 가격도 저렴하죠. 반대로 철이 아닌 과일은 농약이나 방부제 사용이 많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일곱째, 보관 방법을 확인하세요. 과일을 잘못 보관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과일은 깨끗이 씻어서 냉장 보관하시고 상한 부분이 있으면 과감히 버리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혈당, 신장기능, 간기능 등을 정기적으로 체크해서 과일 섭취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무서우시다고 과일을 아예 드시지 않으시면 안 돼요. 과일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다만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과일을 선택해서 적당량만 드시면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과일 여섯 가지는 포도, 바나나, 자몽, 체리, 감, 파인애플입니다. 포도는 당분이 높아서 당뇨병 환자분들에게 위험하고 살리실산 성분 때문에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바나나는 칼륨이 높아서 신장 질환이나 고혈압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에게 위험합니다. 자몽은 약물 상호작용이 가장 심각한 과일이에요. 팔십오 가지 이상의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약물 중독과 같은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체리는 살리실산과 옥살산이 높아서 출혈 위험과 신장 결석 위험을 증가시켜요. 감은 탄닌 성분 때문에 위석을 만들 수 있고 당분이 높아서 당뇨병 환자에게 위험합니다. 파인애플은 브로멜라인 효소 때문에 출혈 위험을 증가시키고 강한 산성 때문에 위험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과일들도 본인에게 해당하는 위험 요소가 없다면 적당량은 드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복용하는 약물을 확인해서 안전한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안전한 대안으로는 사과, 배, 키위, 딸기, 블루베리, 멜론 등이 있습니다. 이런 과일들도 적당량만 드시고 공복에는 피하시며 신선한 것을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이십칠 년 동안 진료하면서 느낀 것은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관심은 많아지지만 정확한 정보 없이 잘못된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과일은 몸에 좋다는 인식 때문에 무분별하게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본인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시고 복용하는 약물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고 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과 함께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과일 섭취도 이런 전체적인 건강관리의 한 부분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건강 정보가 넘쳐나지만 잘못된 정보도 많습니다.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에서 떠도는 정보를 무작정 믿지 마시고 반드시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의학 정보이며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심각한 증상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건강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을 꼭 나의 가족, 친구에게 전달해주세요. 이 정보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꼭 전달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바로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힘을 얻어 좋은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